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소에너지고등학교 팟캐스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예인이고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저희 학교의 중심이자 저희에게 큰 에너지를 주시는 분이죠. 송현진 교장 선생님 모셨습니다.
완주군이 수소 특화 국가산업단지
수소도시 완주에 전국 최초 수소 분야 특성화고인 수소에너지 고등학교가 내년에 개교합니다.
이 학교는 내년 새학기부터 수소에너지고등학교로 교명을 바꾸고 수소 전문 인력을 양성하게 됩니다. 입학 설명회에는 전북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학부모와 학생들이 몰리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학 진학을 강조하지 않는데요. 저희 학교는 취업뿐만이 아니고 대학도 진학할 수 있는 시스템을.
아, 네, 일단 반갑습니다. 아, 우리 학생들 화면을 통해서 만나게 되어 반갑고요. 오늘 어떤 질문을 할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어떤 얘기를 할까요?
아, 저는요, 우선 오늘 첫 방송이라 많이 떨리기도 하지만 교장 선생님과 편하게 이야기 나누다 보면 긴장도 많이 풀릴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드려볼게요.
네.
<laughs> 전라북도 내에 정말 탄탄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정석케미칼, 엘에스엠트론, 한솔케미칼, 미원상사, 케이씨씨, 또 비나텍 같은 기업들이랑 저희 학교가 협약을 맺고 학생들이 직접 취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요.
네.
이렇게까지 지역 기업들과 협약을 활발하게 추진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좋은 질문 같아요. 첫 질문부터 제가 기대한 질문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삼십여 년 동안 특성화고등학교에 근무를 해오면서 특성화고등학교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지역 산업과 연계한, 아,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해야 된다는 생각을 쭉 가지고 왔었는데요. 제가 여기, 여기 수소에너지고등학교에 부임을 해서, 어, 전체적인 여건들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 완주 산단에 전라북도에서 가장 큰 기업들 또 가장 좋은 기업들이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기업들하고 저희 학교하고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어, 진로를 제공한다면 우리 학교가 경쟁력 있는 학교로 발돋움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많은 분들의 도움을 얻어서 보통의 학교들은 일반적인 협약식을 진행하지만 우리 학교는 채용 약정까지 이렇게 협약을 해서 우리 학생들과 같이 열심히 해나가는 그런 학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장 선생님의 말씀을 드리니 더욱 열정이 불타오르는데요. 이어서 바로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동안 저희 학교를 위해 어떤 변화들을 이끌고 싶으신지, 어떤 일을 꼭 해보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쨌든 제가, 어, 이십이 년 구월에 교감으로 발령을 받아서 이십사 년 구월에 교장으로 이제 발령을 받았기 때문에 육 개월 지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 년 육 개월 정도 여기서 더 근무를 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 신입생 학생들이 올해 이제 삼월 일일자로 입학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신입생들하고 같이, 어, 졸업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하고 아까 우리가 약속한 그런 부분들 같이 이렇게 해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조금 마음이 조금 후련합니다. 이유는 제가 이렇게 일을 벌려놓고 예를 들어서 일, 이 년 이내에 다른 학교로 가게 되면 또 우리 학생들이 오, 교장 선생님은 다른 데로 가셨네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삼 년 정도 같이 근무하면서 첫 번째 하고 싶은 일은 저희 학교가 전라북도에서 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전국 최초 수소에너지 고등학교니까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훌륭한 경쟁력을 갖춘 학교로, 어, 거듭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우리 학생들이 진학과 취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취업 쪽은 완주 산단에 있는 큰 기업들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대학 쪽은 저희가 우석대학교, 그 다음에 전북대학교하고 이 계약학과를 이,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이 동시에 진학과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길을 지금 열고 있는데요. 그런 일들이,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우리 수소에너지 고등학교는 정말 특별한 학교잖아요.
네.
교장 선생님께 보시기에 이 학교를 통해 어떻게 멋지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아유, 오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자, 어, 저는 그동안 자 삼십 년 동안 특성화고등학교에 근무하면서, 어, 마이스고등학교 개교하는 시점에서 마이스고등학교를 경험해 봤고요. 그 다음에 어, 전 학교인 진안 공고에서 군 특성화고등학교를 경험해 봤고, 이 두 개 학교의 장점들을 모아서 우리 수소에너지 고등학교를 우리 교직원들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가 지향하는 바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진학과 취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학교. 첫 번째는 그거고요. 두 번째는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원합니다. 그래서 학교에 왔을 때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특히 이 완주는 마을 교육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역사회 학교니까 지역과 같이 갈 수 있는 어, 이렇게 공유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학교를 만들어 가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선생님은 정말 열정이 대단한 분이시다, 역대급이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교장 선생님이 교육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철학이나 가치가 있다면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이게 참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현재는 저희가 주어진 여건에서 우리 학교가 빠른 시간 내에 어, 경쟁력을 갖춘 학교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어, 지역사회, 그 다음에 지자체, 그 다음에 또 주변에 있는 교육기관들, 우리 전 교직원이 노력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전국 최초의 수소에너지고등학교에 걸맞는 그런 명품 학교를 만들어 가는 것이 제 현재의 가장 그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진심 어린 이야기 덕분에 수소에너지 고등학교의 미래가 더 기대되고 저도 한 명의 학생으로서 더욱더 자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갑자기 돌발 질문을 <laughs> 해주셔서 또 우리 학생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교장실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학교를 다 같이 좋은 학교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